안녕하세요. 이천 팔구사구 부동산 손종관 중개사입니다. 제가 지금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물건은 이천상가 임대 물건입니다. 시내 인근 일 층에 위치한 현재 피자집으로 영업 중인 상가 임대 물건이며 평수와 구조가 잘 빠지고 내부 인테리어와 시설이 깔끔하게 잘 되어 있으며 임대료가 저렴하고 상가 앞쪽에 주차장이 작게 위치해 있어 장사하기 좋고 장점 많은 상가 임대 물건입니다. 저희는 개인적으로 카페와 음식점을 강추해드리는 물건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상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천시 창전동에 위치해 있고 입주 시기는 즉시 입주, 면적은 팔십 제곱미터, 층수는 일 층입니다. 보증금 천오백만 원, 월세 팔십오만 원, 권리금은 협의이며 관리비와 부가세는 모두 없습니다. 추천 업종은 카페와 음식점, 피자집 등을 강추해드리고 특이사항은 임대료가 저렴하고 인테리어가 깔끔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상가임대 물건의 소개를 영상과 함께 자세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상가 내부의 모습입니다. 현재 이 상가는 피자 판매점으로 영업 중인 상가 임대 물건이고요. 평수와 구조가 아주 잘 빠지고 내부 인테리어와 시설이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상가 내부의 모습입니다. 저희는 개인적으로 여기는 이제 뭐 레스토랑이나 아니면 피자 배달점도 강추해드리고 카페를 강추해드리는 물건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지금 이 앞쪽은 홀이 이렇게 위치해 있고요. 테이블은 뭐 한 열한 개 정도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내부 인테리어하고 시설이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상태 그대로 영업을 바로 하신다고 해도 음식점이나 뭐 카페 어떤 업종이건 아주 잘 어울리는 인테리어와 시설입니다. 천정 이렇게 보시면 시스템 냉난방기가 이렇게 두 대 이렇게 위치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또 인테리어를 잘 해놓으신 게 여기 유리 쪽을 보시면 이 유리 쪽이 오픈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열 수 있게 이렇게 오픈으로 되어 있습니다. 옛날에 뭐 봉구비어나 이런 데 보시면 이렇게 오픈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고, 여기는 뭐 혼자나 둘이 오신 분들 충분히 앉을 수 있는 이렇게 테이블 이렇게 꾸며 놓으셨고요. 자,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뭐 바로 몸만 들어와서 장사할 수 있는 그런 장점 많은 상가임대 물건입니다. 자, 이제 이 안쪽으로 가서 보시면 요쪽이 이제 주방, 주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주방도 아주 동선과 시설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주방이 작지 않고 안쪽으로 보시면 여기 업소용 냉장고 사 구짜리가 이렇게 두 개 이렇게 위치해 있고요. 요 안쪽에도 뭐 반찬 냉장고, 냉동고 이렇게 위치해 있고, 요쪽에는 지금 오븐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자, 요쪽에도 뭐 튀김기나 이렇게 주방 집기가 아주 많이 되어 있습니다. 제빙기도 위치해 있고, 여기 이제 싱크대 이렇게 위치해 있고요. 주방이 전체적으로 시설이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뭐 일반 음식점이나 이런 거 하기에도 주방이 아주 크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 밑에도 타일로 되어 있어 가지고 청소하기도 장점이 많은 주방의 모습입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영상 잘 보셨나요? 여러분들이 보셨다시피 평수와 구조가 잘 빠지고 내부 인테리어와 시설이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저렴한 상가임대 물건입니다. 저희는 개인적으로 카페와 음식점, 피자집 등을 강추해드리고 보시고 관심 있으시거나 문의하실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팔구사구 부동산 손종관 중개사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